나만 사랑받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지면 사람이 굉장히 열등해지고 어리석어져요. 자기가 나타나서 사랑받을 때가 있고 나타나면 안 될 때가 있는데 그걸 못 지키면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안 돼. 서민 같은 경우는 그냥 아무데나 설치고 막 크게 소리 지르고 뭐 수치 떨어도 그렇게 문제가 생기지 않거든. 근데 영부인쯤 되면 영부인으로서 나타나야 될 때 그리고 들어가야 될 때를 알아야 되는데 그걸 모르고 나만 사랑받겠다고 아무 때나 대통령이 찍혀야 될 사진을 자기 사진으로 도배를 하질 않나. 어디 가서 항상 대통령보다 자기가 더 주목받으려고 하고, 지금 마포대교도 그래서 부적절하다고 비판받은 거예요. 영부인이 영부인으로서 행사에 갈 때가 아닌 거기서 지시하고 막 허리에 손 얹고 이것 때문에 부적절한데 거기다가 예술가까지 하겠대. 대통령 한 것까지 모자라서 자기가 예술가도 하고 그 대통령실에서 사진 찍어 올린 거 보면 거기에 연예인도 하고 그리고 거기다가 성녀 코스프레도 해서 캄보디아 아이도 안고 막 되게 아픔을 연출하고, 이게 모든 걸 다 하고 싶은 그 욕심, 어마어마한 욕심. 그 열등인 걸 알아야 돼 사람이. 그럴 때 아주 어리석어지고 그게 부적절한 행동이기 때문에 수치가 되는 거죠. 그 목걸이도 그래요. 그 목걸이 걸지 말라고 그렇게 대통령실에서 나토 갈 때 말렸대. 얼굴이 이쁘니까 안 걸어도 된다. 절대 말 안 듣는 거지. 다 내 뜻대로. 빌렸다고 하면 된다. 그냥 뇌피셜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꼭 해야 돼. 그 고집을 못 꺾을 때. 그 고집은 어디에서 나올까요? 나 사랑받고 인정받는 거에는 목숨 걸고 고집 부려, 에고가. 이럴 때 그게 열등이라 이렇게 아파진 거예요. 그 역천자 때문에 벌 받는 거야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